알리익스프레스 추천 고사양 레트로 게임 콘솔 모음. KINHANK 레트로 비디오 게임 콘솔 슈퍼 콘솔 엑스투 프로는 구만 개의 게임을 탑재하여 다양한 추억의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피에스원, 디씨, 엠에이엠이, 에스에스용 게임 패드가 포함되어 있어 여러 플랫폼의 클래식 게임을 손쉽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기능이 지원되어 편리하게 연결할 수 있으며 어린이 선물로도 적합한 재미있는 게임 박스입니다. 페인트 관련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에서 안전성도 뛰어나고 모든 연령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렐 엠에이 Plug and Play 레트로 게임 콘솔은 다양한 클래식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오백 기가바이트의 에이치디디에 무려 칠만 개 이상의 게임이 담겨 있어 과거의 명작들을 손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피에스투를 비롯한 위, 엔육십사, 피에스피와 호환되며 비디오 게임 컨트롤러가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다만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기능이 없다는 점은 아쉬움으로 남지만 단순히 게임을 즐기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. 레트로 게임의 매력을 다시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레트로배트 및 플레이나이트 시스템 HDD 레트로 게임 콘솔은 다양한 플랫폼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피에스쓰리, 피에스투, 위유, 위 스위치와 같은 인기 있는 기기들과 호환되며 삼만 팔천이백구십삼 개의 게임이 내장되어 있어 레트로 게임 팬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비디오 게임 컨트롤러도 포함되어 있어 즉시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다만 블루투스나 와이파이 기능이 없다는 점은 참고해야 할 부분입니다. 전반적으로 다양한 에뮬레이터와 방대한 게임 라이브러리 덕분에 레트로 게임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